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화담숲에 방문했습니다. 화담숲은 16개의 테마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관람시간에 따라 화코스, 담코스가 있습니다. 빠른 길도 있지만 관람 방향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숲의 매력을 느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화담숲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다리입니다. 다리 위에서 바라본 단풍은 마치 물감을 뿌려놓은 듯 화려하고 생동감이 넘칩니다. 특히 이 자리는 포토존으로도 인기가 많아 잊지 못할 사진을 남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화담숲을 걷다 보면 모노레일이 지나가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모노레일이 지나가면 단풍과 함께 어우러져 숲의 활기를 더해줍니다. 기념으로 스탬프를 찍어봅니다. 화담숲 곳곳에는 크고 작은 폭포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풍과 폭포가 어우러진 모습은 그야말로 자연이 만든 예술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폭포에서 떨어지는 물줄기 사이로 무지개가 살짝 비치는 장면은 정말 신비롭습니다. 이곳은 소나무 정원입니다. 소나무에서 느껴지는 고요한 기운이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모노레일을 타고 숲속 풍경을 더욱 가까이에서 즐겨보려 합니다. 창문으로 보이는 붉게 물든 산이 장관입니다. 모노레일 창밖으로 펼쳐진 자작나무 숲은 멋진 풍경을 선사합니다. 뒤쪽으로 보이는 레일과 단풍의 조화도 감탄을 자아내게 하네요. 옆으로는 화담숲 전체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소나무와 단풍이 어우러진 모습이 그림처럼 아름답습니다. 화담숲은 다양한 식물과 꽃들이 가득하고 아름다운 포토존도 많아서 방문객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곳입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이 공간들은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자연과 함께 소중한 순간을 선사합니다.
화담숲은 계절의 변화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자연의 공간이었습니다. 숲속을 걷고 단풍과 폭포를 즐기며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계절의 화담숲을 만날 날을 기대하며 오늘의 여정을 마칩니다.